삼라마이다스에 대해서 여러분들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럼 삼라마이다스가 뭐 건설업을 하고 있으니까 건설업에 대한 경기 한번 생각해 봅시다. 건설업 자체가 이제는 노란봉투법으로 박살나게 생겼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리스크가 상당히 많을 거고, 그 다음 삼라마이다스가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 곳을 한번 지켜볼게요. 지켜보면은 비유동 항목에서 컨버즈, 이거 세력 종목이고요. 그죠? 퀀타피아, 이거 지금 거래정지에서 세력 종목이고, 요런 것들이 상당히 중간중간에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아, 회사가 투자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주식회사, 상장이 되어 있는 그런 회사에서 투자하는 것은 좋지 않구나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에스엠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봅시다. 에스엠그룹 이 세 우기원, 개인회사에서 물러나고 뭐 승계 빨라지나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다른 부분은 제가 관심이 없어가지고 잘 못 봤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이렇게 문어발식 확장을 하는 회사들 중에 지금 돈이 있겠지만 나중에 잘 되는 경우는 못 봤기 때문에 시간 낭비라 생각을 했고, 자, 여기에 있는 나진에 대해서만 봅시다. 나진의 새 대표이사는 뭐 이렇게 우방 기술본부장이 맡았는데, 이거 자살골인 것 같아요. 나진은 최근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 북구 복현동 골든프라자에 백사십삼억 원 낙찰을 받았다. 제 옛날에 살던 고향이거든요. 고향인데 여기를 보면은 이게 진짜 대구 복현 오거리라는 곳에서 악성 매물이에요. 악성 매물, 이거를 갖다가 여기 있죠. 삼십육 년 유령 건물이라고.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지어지고 분양이 안 됐던 그런 건물인 건데, 이거를 얘들이 지금 백사십삼억 원의 낙찰을 받은 거예요. 문제는 뭐냐, 여기 주변에 road view 보실 분은 보시면 되는데 이 공사를 할 수 있는 구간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허는데도 엄청난 비용이 들 거라 생각됩니다. 백사십삼억 이상 분명히 들어갈 거고요. 여기 삼십육 년 동안 서 있었기 때문에 안전진단 자체에 대해서도 아마 백삼십, 백사십삼억 원 곱하기 두 배 이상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수리를 해도 이거는 아마도 그 분양되는 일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거를 샀어요. 그러면은 경영성과는 보나 마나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기업이 국일제지를 샀다. 그러면 국일제지 자체도 역시 별 볼 일 없는 기업으로 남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가 되는 거겠죠.